진짜 운동하려고?
해야지. 된다니까 난. 아, 근육 찢어야지. 오늘 어디 할까?
너 뭐해?
이거 프로틴. 아니 원래 운동할 때 먹어야지.
너 몸 키울 거야? 다이어트가 아니고?
겸사겸사지? bulk up 겸.
다이어트 할 거면 안 먹는 게 낫지 않을까?
아니 아니 원래 운동할 때 다 프로틴 먹잖아.
아, 프로틴을 먹는다 운동하는 사람들은?
응.
이게 몇 번을 넣는 거야 지금?
근데 이만큼 넣어 원래.
원래 이만큼 넣는다고?
응. 나는 저기 다른 사람들보다 덩치가 크니까 단백질 필요량이 더 많아.
어. 아니 또 넣는다고? 아니 근데 원래 물보다 가루가 더 많아?
말했잖아. 나는 단백질이 더 필요하니까 더 넣는 거고. 너랑 나랑 체급이 다르잖아. 체급이 다르니까 난 단백질을 더 많이 먹어야 되는 거지.
그래서
몸집이 더 큰 사람이 밥 더 많이 먹잖아. 그거랑 같은 거지. 그만한 난 에너지가 더 필요한 거니까.
어.
음! 개 맛있다 진짜.
<laughs> 맛으로 먹는 게 아니잖아. 아니 경민아, 또 먹어?
아 근데 좀, 좀 맹맹하다.
더 탄다고?
아 밍밍해서 그래.
아니 더 많이 넣었어. 그만해.
아니 밍밍해서 그렇다고. 어차피 오늘 운동 제대로 부술 거니까.
아, 제대로 부술 거니까 두 숟갈이나 더 탄다고?
어. 아니 간이 안 맞아서 그래.
아,
원래 진하게, 원래 단백질 진하게 먹는 거야.
아, 너 이 프로틴 타는 노력으로 조금 더 운동했으면 살이 더 빠졌겠다.
진짜 맛있다 이거.
뭐하게?
팔굽혀펴기 맨몸 운동.
팔굽혀펴기? 아, 맨몸 운동부터? 아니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왜 벌써 마셔?
아 좀 트집 잡지 마.
자, 아니 뭐, 아니 뭐해? 아니 뭐해?
왜?
아니 무릎을 왜 대?
난 너보다 중량이 더 많이 나가가지고 이렇게 해도 너보다 운동 효과가 더 크게 나.
너는 나보다 체중이 많이 나가니까 무릎 대고 해도 된다 이거야?
내가 더 힘을 더 많이 쓰니까 무릎 대고 해도 너보다 운동 효과가 더 잘 되지.
아 이거 뭐 일단 해봐. <laughs> 아니 너 지금 열 개도 안 했어.
너보다 더 많은 에너지를 쓰니까 더 힘, 힘드는, 힘든 거지.
무릎 떼고 하면은 안 되니까 그렇게 하는 거지.
<laughs> 지랄하지 마. 무릎 대고 할 수 있어.
아니 뭐 할 수 있으면 해봐. 하나 둘 셋. 뭐해?
다 했어.
뭘 다 해?
고중량 저반복.
그게 그럴 때 쓰는 게 아니잖아.
중량이 높은 사람은 적게 해야 하는 거야. 다치니까.
너는 체중이 많이 나가니까 고중량이고 짧게 했으니까 저반복.
그치?
아니, 벌써 매트 접게? 그 맨몸 운동 끝났어? 아니 너 프로틴 타는 시간이 맨몸 운동 시간보다 더 많았던 거 알아?
아니 알아서 한다고. 때문에 내가 자꾸 돼지 프림 저기 씌워줘가지고 맨날 돼지라고 디엠 오고 그런 거 아니야.
경민아, 너 하체하는 날이야?
아니, 그냥 하는 건데?
그냥 하는 거라고?
아니, 왜?
너 살 빼려고 하는 거잖아.
어.
유산소를 해야 되지 않나? 그게 중량 운동을 하는 게 아니고 유산소를 해야지 살이 좀 많이 빠지지 않나?
근손실 나서 안 해.
아니, 근손실 나서? 유산소로 그렇게 근손실은 안 돼. 그냥 유산소 하면서 살을 빼는 게 낫지 않을까?
지방을 근육으로 바꾼다고. bulk up 하는 거라고.
아, 벌크업.
근데 유산소 하면은 근육도 더 빠지잖아.
그 중량 몇으로 하는데? 아니, 너 뭐해?
아, 중간 계속 마셔야 된다고.
아니, 너 다 마셨어 지금.
아, 원래 이렇게 먹는 거야.
원래 그렇게 먹는 거라고?
운동하면서 계속 흡수가 돼. 무슨 헬스인인 척 하지 마. 윌리스 형님이 보면 비웃겠다.
아, 아니, 뭐 하냐고.
오! 이렇게 하는 거 맞잖아.
아니, 자세가 틀렸어 지금. 이게 어디에 자극이 오는 운동인지 알아?
아, 팔.
이게 팔 운동하는 거라고? 아니, 경민아, 이거 너 진심으로 하는 소리야? 이거 팔 운동하는 거라고 그게? 그거 등 운동하는 건데?
어, 내가 지금 팔이 아픈데? 팔에 자극이 오는데? 팔 운동이지.
그러면 너가 운동을 잘못하고 있다는 생각을 좀 해봐.
아니, 팔 운동으로 하면 되지.
아니, 자세가 틀렸다고. 등으로 당겨야 된다니까? 아니, 아니 경민아.
찍지 마. 그만 좀 찍어.
아니, 뭘 찍지 마.
찍지 말라고. 운동 열심히 해도 뭐라 그래.
아니, 경민아, 운동 안 해?
근육 쉬고 있잖아, 지금. 근육 쉬는 시간 있어야 된다고. 근육이 운동하면서 찢어졌어. 근육이 찢어졌으면 지금 내가 단백질 먹었잖아.
어.
그 단백질이 그 찢어진 부분을 메꿔. 지금 찢어졌어.
아니, 근육이 찢어지긴 했어? 아니, 뭐 하게 또. 왜, 오, 좀, 좀 중량 했는데? 오, 지금 다섯 개 했어. 뭐해?
다섯 개 하고 쉬었다 하게.
개소리 하지 마. 이게 이거 무게 낮추면서 해.
무게를 왜 낮추는 거야?
무게 낮추면서 이십 개 채워.
무게를 왜 낮춰?
무게를 올려서 했잖아. 그러면 이제 힘들잖아. 그럼 그때 무게를 조금 낮춰서 그 무게랑 똑같은 효과를 낼 수 있게끔 하는 거야.
네 말대로라면은 내 말이 맞네. 운동한다 운동한다 뇌를 속이면 운동한 효과 되는 그, 그것도 내 말 맞는 거네. 네 논리대면 그렇잖아.
아니, 그게 아니고.
아니, 뇌를 속이는 건 똑같지. 내 말이랑 똑같지. 그럴 거 운동을 왜 해?
아니, 무게 낮춰서 하라고.
아, 낮출 거면 안 하지. 자존심 상하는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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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어깨 왜 이렇게 아프지?
끝내게?
아, 너무 무리하면 안 될 것 같아서 그래. 아,
아니, 이제, 어, 아니 오늘 하체 하는 거야? 팔 운동하는 거야?
둘 다 하면 더 좋지.
원래 하루에 하나만 하는 거야.
누가 그래? 두 개 하면 더 좋은 거 아니야? 하이브리드지, 하이브리드.
하이브리드라고?
어. 만져봐. 딱딱하지?
존나 물렁물렁한데?
Yes. <laughs> 일리에스님 약간 yes.
너 예전에 나한테 삼 대 측정 그거 해봤다 그러지 않았냐?
아, 뭐 한 삼백 나올걸?
어? 아니 삼백 나온다고?
한 삼백은 나올걸?
그럼 오늘 삼 대 측정 한번 해보자.
오늘 측정날 아니야. 원래 측정날 따로 정해놓고 하는데 오늘 컨디션 별로 안 좋아가지고 안 돼.
아, 오늘 측정 날이 아니라서 안 하는 거다?
응.
너 이거 하게? 아니 나 진짜 불안해서 그런데 안 하면 안 돼?
나 이거 해봐. 나 이거 할 줄 알아 이거.
알았어. 어.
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
아니 근데 나 존나 불안한데 그냥 안 하면 안 돼?
아, 할 수 있다니까?
어. 어. 어, 어.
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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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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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어. 어? 아니, 아니. 아니, 아니. 아니, 아니, 아니. 아니. 아, 아, 뭐해?
아, 어제 어제 손목 꺾여서.
너 삼 대 삼백 한다며.
아니 어제 손목 꺾여서 그렇다고. 아, 그냥 그냥 집 가자.
뭐라고?
나 오늘 날 아닌 것 같아. 첫날부터 무리하면 안 돼. 내일 내일 와서 해야 될 것 같아.
와. 그냥 집에 간다고?
어. 나 못하겠어. 아, 컨디션이 안 좋아 오늘.
나도, 나도 더 이상 찍기 싫어. 그냥 가자.